오늘은 신명기 이십오 장 말씀입니다. 죄는 도둑질하고 살인하고 간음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하나님이 없는 것입니다. 죄는 행위적인 것이 아니라 존재적으로 하나님의 부재가 죄입니다. 죄의 어둠은 빛 되시는 하나님을 떠나는 것입니다. 도둑질과 살인과 간음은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죄의 열매입니다. 죄는 두 가지로 나눌 수 있겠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죄와 하나님이 사랑하라고 주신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 죄입니다. 그 마음에 하나님이 없고 형제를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없는 것이 죄인 것입니다. 죄의 결과는 영원한 사망입니다. 일 절 사람들 사이에 시비가 생겨 재판을 청하면 재판장은 그들을 재판하여 의인은 의롭다 하고 악인은 정죄할 것이며, 죄는 그 마음에 하나님이 없는 것이며 형제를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없는 것입니다. 아담은 스스로 하나님처럼 되려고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았고 자신의 죄를 사랑하러 주신 하와에게 전가하였죠. 아벨은 하나님의 긍휼을 의지하여 어린 양으로 제사를 드렸지만 가인은 자기 힘으로 자기 정성과 자기 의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고 하나님께서 그 제사를 받으시지 않으시자 하나님이 사랑하라고 돌보라고 주신 그 동생을 아벨을 돌로 쳐 죽이며 내가 동생을 돌보는 자, 자이니까 라고 했죠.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것, 하나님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것이고 형제를 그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없으니 그 동생을 돌로 치게 되는 것이죠. 죄는 그 마음에 하나님이 없는 것이고 또 그 마음에 형제를 긍휼히 여기는 그 마음이 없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사람들 사이에 시비가 생겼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사랑하라고 섬기라고 주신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 데서 발생하는 죄인 것이죠. 사람들 사이의 시비는 다른 사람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없으니 일어나는 일입니다. 우리는 의로운 재판장 되시는 그 하나님 앞에 의인과 악인으로 반드시 심판받을 것입니다. 이 절 악인에게 태형이 합당하면 재판장은 그를 엎드리게 하고 그 앞에서 그의 죄를 따라 수를 맞추어 때리게 하라. 사십까지는 때리려니와 그것을 넘기지는 못할지니 만일 그것을 넘겨 매를 지나치게 때리면 네가 네 형제를 경히 여기는 것이 될까 하노라.
그 마음에 하나님이 없으며 형제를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없는 악인은 징계를 받을 것입니다. 이사야 사 장 사 절, 이는 주께서 심판하는 영과 소멸하는 영으로 시온의 딸들의 더러움을 씻기시며 예루살렘의 피를 그 중에서 청결하게 하실 때가 됨이라. 죄에 따라서 때리되 사십에 하나 감한 매를 때렸다는 것이죠. 징계의 목적은 업신여기며 멸하기 위함이 아니라 더러움을 씻고 돌이켜 선을 행하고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하기 위함인 것이죠. 징계가 아니라 사람이 목적인 것입니다. 우리가 형제의 잘못을 판단할 때에도 그를 퇴출시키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그를 하나님께로 돌이키게 하는 것이 목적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긍휼을 입은 주님의 거룩한 백성임의 군사입니다. 먼저 우리는 죄의 종이었고 빚진 자로 죽을 수밖에 없는 자들이었습니다. 일만 달란트를 먼저 탕감받은 자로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그 어린 양 그 보혈의 은혜로 우리가 생명 얻었다는 것, 이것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되는 것이죠. 이제 우리는 그 크신 사랑과 긍휼과 은혜 앞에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형제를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연약하고 가난하고 소외된 자들을 불쌍히 여기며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생명이 끊어진 자들에게 생명의 복음 전하는 선교사명 감당해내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